안녕하세요. 지엘이 사오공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. 어, 오늘 지엘이에 장착해줄 아이템은 스포츠 플러스 모드 활성화 작업이에요. 어, 일단 before 영상을 남겨드릴게요. 뭐 가운데 이런 거 누르시면은 모드 바뀌는 거 아시죠? 네, 지금은 뭐 요정도 메뉴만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있어요. 네, 여기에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해가지고 어, 에어쇼바를 조금 더 낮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코딩을 진행할 거예요. 어, 작업 시간은 약 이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. 그러면은 뭐 작업하고 바로 영상 이어 붙여 드릴게요. 네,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활성화해 줬어요. 지 사오공 모델이라서 뭐 서스펜션이 뭐 일 단계까지, 플러스 일 단계까지 지원되는 어, 그런 모델이에요. 지엘에스는 플러스 삼 단계까지 지원이 됐었죠. 그러면 스포츠 플러스 모드 추가된 거 보이시죠? 이걸 바꾸면은 쭉 내려갑니다. 음, 지엘이도 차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바닥으로 붙으면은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. 어, 밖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지금은 컴포트 모드고요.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바꿔볼게요. 스포츠 플러스로 바꿔주세요. 다 내려왔어요? 저는 그럼 스포츠로 한번 바꿔주세요. 컴포트 모드로 한번 해주세요. 네, 됐습니다. 네, 모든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어, 오늘은 부팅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부팅을 하다 보면은 시동을 걸면은 여기 안전벨트 뜨는 거 있죠. 뭐 경고등 그런 거 저희가 싹 없애드렸어요. 뭐 이런 것만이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뭐 연락 주시고요. 서스펜션이 지금 컴포트 모드죠. 마이너스 이 단계까지 하는 영상은 바로 이어서 붙여드릴게요. 아, 그리고 뭐 함께하기 좋은 작업으로는 이제 페달, 어, 이렇게 AMG 페달로 교체하는 작업이 있거든요. 그것도 뒤에다가 어, 간단하게 첨부해 드리고요. 뭐 궁금하신 분들은 쏙 봐주세요. 그러면은 지엘이 사오공에 장착된 스포츠 플러스 모드 코딩이랑, 어, AMG 페달 작업이에요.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. 그럼 여기까지만 할게요. 끝.